뭐 하세요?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 남자가 내 운명을 좌지우지할 정도의 그런 운명의 남자라는 건 그렇게 대단하고 좋은 남자이기도 하지만 내 운명을 그만큼 가져갔다는 뜻이야.
아,
운명의 남자를 만났다는 건 내 운명이 여기로 갈 걸 이쪽으로 바꿀 만큼의 내 운명을 확 뒤틀어버린 남자라는 뜻이지. 그지? 얘만 안 만났으면 이렇게 잘 살걸! 이 남자, 이 운명의 남자를 만나는 바람에 운명이 일로 뒤바뀐 거지. 그렇게는 왜 생각 안 하지?
아, 그럼 무조건 좋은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?
아니지. 그러니까 왜 내 운명은 내 거라서 다른 남자가 들어왔을 때 내 운명은 여기야. 그럼 다른 남자가 들어왔을 때 내 운명의 보탬이 돼야지. 왜 어떤 남자가 내 운명을 바꿀 수가 있냐? 이제 오늘은 좀 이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남자를 만나고 남자한테 내가 뭘 얼만큼 기대하고 배우자라는 것 혹은 뭐 연애할 때 연애를 한번 얘기해보면 배우자는 그 다음 문제고 연애할 때 우리가 한 남자 한 여자로부터 어떤 걸 이제 기대를 하나를 좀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은 어떠세요? 연애할 때 어떤 남자를 원하세요? 대부분 한 여자가 한 남자를 찾는 이유는 그냥 호르몬이에요. 남자가 필요한 거예요. 어떤 남자가 와서 엄마가 해주지 못하는 게 있어요. 엄마가 아이고 우리 딸내미 예뻐. 되게 귀찮잖아요. 자꾸 머리 만져서 엄마가 만지면 짜증나고. 근데 어떤 남자가 나 이쁘다고 하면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이게 이성 간의 이 호르몬이 서로 채워져야 돼요. 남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여자가 멋있다고 해주고, 뭐 자기가 얼마나 괜찮은 남자인지 얘기해주고. 그러니까 우리 아들 진짜 멋있어와 자기 진짜 멋있어는 완전 다른 거 아시죠? 우리 아들은 완전 멋있어 들어봤자 <laughs> 귀찮아 잔소리야. 그러니까 이게 부모가 절대 주지 못하는 게 있어. 근데 사람들이 그 이성을 만나서 사랑을 할 때 어떤 착각을 하냐면, 만약에 내가 어떤 한 남자를 사귀었어. 그러면 이 한 남자가 옴으로 인해서 내 운명이 다 좌지우지 될 정도로 엄청난 변화가 오는 거 맞는데, 중요한 건 이거죠. 장단점이 있어요. 사랑을 할 때. 그러니까 이거 아셔야 돼요. 걔는요, 남자가 끊이지 않아요. 그러니까 20, 30대 때 남자를 끊이지 않고 만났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. 끊임없이 남자를 만났다는 건 끊임없이 나를 한 번도 못 만났다는 얘기예요. 그 남자한테 계속 집중한 거죠. 되게 왜 우리 연애할 때 보면은 남자한테 엄청 집중합니다. 그죠? 뭐 내가 원하는 옷보다는 이 남자가 나를 어떻게 볼까의 기준에 맞춰서 옷을 샀을걸요?
아니면 이 남자가 원하는 머리는 어떻게 해야지 좋을까? 이 남자는 무엇을 좋아할까? 이 남자랑 어디 가면 좋을까? 그래서 사실은 그 남자한테 모든 것을 초점을 맞추고 그 남자를 위해서 그 남자라는 프레임 안에서 내가 행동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어느덧 놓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자기랑 자기를 돌아볼 기회가 없어서. 또 뭐냐면은 이런 거죠. 연애를 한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그 사람의 프레임으로 내 미래를 설계해보는 걸 연애라고 그래요. 맞죠? 그 남자가 유학을 간대. 그러면 연애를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? 나도 그럼 미국 가서 3년 살면 프레임이 확 바뀌지 않아요? 내 미래 프레임을 바꾸는 게 연애잖아요. 그냥 나 여기 직장 다니고 막 그러려고 그래서 우리 미경이 그러려고 그랬는데 그 남자가 뭐 카메라 공부하고 사진 공부하러 독일에 간대. 그래서 나랑 같이 갈 생각도 있는 것 같아. 물론 같이 가자고 말은 안 했는데 말하지 않을까 얘가? 뭐 이러면서 기대하고 있는 중이었어. 미경이가 예를 드는 거야. 예를. 그러면 프레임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벌써 이 프레임으로 간다? 그래서 아, 내가 돈 모아서 오피스텔 하나 사야겠다 한 것도 포기해. 아, 어차피 독일 갈 수도 있으니까. 아, 그러면 영어 할까 독일어 배울까? 그럼 갑자기 독일어를 공부한다고 생각하기 시작해. 이게 프레임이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뭐냐 하면은 내 미래에 내 꿈의 프레임이 연애를 하면 자꾸 바뀌어요. 좋은 것도 있겠지. 새로운 세상을 봤으니까. 근데 한편은 어떤 거냐면 내 프레임대로 지속적으로 밀고 나가지 못하고 그 사람 프레임에 맞춰서 질질질질 끌려다니면서 자꾸만 프레임이 바뀌는 그런 결과도 얼마든지 올 수 있죠. 그래서 그 연애를 할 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러분께 좀 나이 든 사람으로서 충고를 하나를 한다 그러면 하나 말씀드릴 게 있다면 나를 보는 프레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중첩시켜야 하지. 나라는 프레임이 있고 그 사람의 독일로 가는 프레임이 이게 중첩돼서 결과가 나와야지 내 프레임을 더 집어던지고 그 남자의 독일 유학 프레임으로 이 프레임을 맞춰서 내 인생을 여기에 맞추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? 그 사람은 그가 원해서 간 독일 유학이니까 충실하게 보내겠죠. 자기 프레임 내에서. 근데 다른 사람이 그 사람 프레임으로 들어가서 충분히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자친구는 혹은 남편은 독일 유학 가서 원하는 걸 다 하는데 나는 뭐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있다가 오는 결과가 생겨요. 프레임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정확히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. 어떤 남자를 만나건 어떤 결혼을 하건 그 사람과 프레임과 내 프레임, 내 미래의 프레임은 중첩돼야 된다. 중첩돼서 나오는 그것으로 가야 된다. 결혼했다고 내 걸 휙 집어던지고 그 사람 걸로 가잖아? 그럼 또 어떻게 딴 남자 만나면 또 딴 남자 프레임으로 가야 되네? <laughs> 이번엔 영국 간대. 그럼 영국으로 맞춰야. <laughs> 동남아시아 프레임 맞아. 그게 뭐야, 무슨 널 뛰는 거야, 그럼? 그래서 내가 나중에 그러잖아요. 그럼 네 프레임은 어디 있냐고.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맞춰 사는 여자가 됐을 뿐 내 걸 가진 여자는 못 되는 거예요. 되게 우울해지죠.
내가 사라졌으니까. 내가 사라졌으니까. 그 사람 프레임에 너무 기대요. 그래서 그냥 좀 여러분 20대 30대 때 남자를 통해서 얕게 사는 방법을 자꾸 연습을 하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나중에 가난해져요. <laughs> 지 힘이 너무 약해져서 걔가 떠나고 나면 끌라. 연애는 또 뭐 결혼이라는 거는 의기투합이지 그 사람한테 떠넘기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. 그죠? 그러니까 절대로 상대방의 프레임대로 보시면은 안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 남자들이 세상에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알아요? <laughs> 남자들이 세상에 제일 무서워. 이게 우리 아들이 얘기해 준 건데 너무 웃겨. 세상에 여자친구들 만나보면 여자 중에서 그렇게 그 자기 프레임을 가져가서 뒤집어 쓰려는 여자애들이 많아요. 김칫국이라 그러지. 김칫국 한마디로. 어? 그런 애들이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관심을 주고 이렇게 썸 타는 단계에서 관심의 단계로 훅 넘어갈 때 제일 그 남자들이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알아요? 그거 알아요, 여자들? 그 무서워하는 게 아까 내 프레임이라 그랬잖아요. 너는 네 프레임 갖고 미래를 보고 나는 내 프레임 갖고 미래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가면 좋겠는데 마치 뭐 남자 프레임을 지가 가지고 오는 거야. 마치 같이 살 것처럼. 그게 남자가 세상에 제일 무서워. 왜 넘겨집어서 김칫국 먹으면서 왜 이렇게 그 남자 프레임 안에 들어가서 난 당신에게 맞춰서 이렇게 살 거고 저렇게 살 거야. 이게 세상에 얼마나 무서워. 막 소름 쫙 끼치게. 어우 무서워. 어우, 왜. 왜냐하면 이게 책임을 유발하니까. 이거 요즘에 좋아하는 남자 하나도 없죠. 그래서 여러분 여자분들 특히 연애하실 때 남자 프레임으로 자기 미래를 얘기하기 이런 짓 하지 마세요. 되게 무섭습니다. 남자들이. 자기 만약에 독일 가면 그럼 난 뭐 할까? 이런 거 물어보지 마. 무서워. 이거 절대 하면 안 돼. 너 그런 거? 절대 하면 안 돼. 뭐. 오히려 남자가 물어보잖아. 쿨하게. 야, 나 독일 가면 넌 어떡할 거야? 글쎄 뭐 그거는 네 일이니까 넌 네 꿈이니까 가는 거겠지. 그럼 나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지. 내 원래 계획이 있으니까. 내 프레임, 내 남자 프레임 짱짱하게. 내 프레임을 조금씩 나눠주는 그 긴장감. 요게 진짜 멋있는 건데. 그걸 홀라당 자기 나 독일 가면 뭐 할까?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지. 그래서 연애를 할 때는요. 꼭 알아두십시오, 여러분. 함부로 남의 프레임 안으로 들어갈 거 아니고 함부로 남의 프레임을 가져올 것도 아니고 항상 영원히 죽을 때까지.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. 전 연애할 때도 내 프레임을 지키려고 무진장했었고요. 그래서 되게 폼이 셌습니다. 내가 연애할 때. 생긴 건 별론데 더럽게 폼만 세갖고. 결혼 후에도 어땠느냐. 나는 여전히 김미경이라는 사람 프레임 내에서 끊임없이 조율하면서 살고 있어요. 그렇게 하고 있고. 그래서 뭐랄까 쿨하게 연애하고 당당하게 결혼 생활 해왔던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내가 너무 남의 프레임 안으로 들어가서 그 사람 그림만 그려주고 내 그림은 30년이 지나도 내 그림 한 장도 없는 거 아닌가. 다른 사람 프레임 안에 들어가 살면 그 사람 그림만 그려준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우겨야 돼요. 그 그림 내 거라고. <laughs> 그러면 막 부팅이 나눠진다. 요만큼 네 거. <laughs> 내 그림을 내가 그리고 있나. 이 연애 안에서도 내 그림을 그리면서 연애를 해야지. 뭐 남의 그림 안으로 들어가서 뭐 있을 순 없잖아요. 한번 여러분 이 프레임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의 결혼 생활, 여러분의 연애, 관계, 남녀 간의 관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저를 굳이 표현하자면 저는 담쟁이 같은 사람이에요. 그래서 뭐든 붙으면 타고 올라가거든요. <laughs> 근데 요즘에 제가 유튜브 대학에 들어오면서 타고 올라갈 게 너무 많아진 거예요. 책도 읽고 그 책을 같이 나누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너무 기쁘고, 제 6개월 목표는 유튜브 대학에서 1등을 하는 거예요. 나중에 제가 이걸 봤을 때, 아, 그래, 네가 공개적인 자리에서 얘기했으니 반드시 이뤄내려고 노력은 하겠지, 이런 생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